오백구십육 번 보겠습니다. 크기가 모두 같은 정육면체 모양의 블록 열네 개를 모두 쌓아서 입체 도형을 만들었습니다. 이 입체 도형을요, 위에서 내려다본 모양이 그림 일이고요. 그리고 옆에서 바라본 모양이 그림 이입니다. 자, 위와 같이 블록을 쌓는 방법의 수를 구하라고 했습니다. 먼저 그림 일을 보면요, 위에서 내려다봤을 때 그림이 이렇게 생겼다는 얘기는 우리가 맨 밑층 있죠, 블록. 입체 도형 맨 일 층에는 몇 개의 블록이 있는 거예요? 여기 보이는 수만큼 일 층에는 얘들이 일단 다 깔려 있다는 얘기죠. 오케이, 일 층에 일곱 개가 쌓여 있어요. 그러면 이제 남은 일곱 개만 그 위에다가 이 층 또는 삼 층에다가 적절하게 배치하는 방법의 수만 우리가 구하면 되겠죠. 그죠? 자, 그래서 일단 우리가 설명의 편의상 여기 요 맨 왼쪽 여기를 일 열이라고 해볼게요. 그리고 그 옆에를 이 열이라고 하고요. 그다음 여기를 삼 열이라고 해봅시다. 자, 그리고 여기서는 얘를 일 행, 그리고 그 위에를 이 행이라 하고요. 그 다음 그 맨 위에 이쪽을 삼 행이라고 합시다. 자, 그러면요, 지금 그림 이는 오른쪽에서 바라본 건데, 자, 여기가 정면이니까, 자, 여기 그림 일 입장에서는 여기 오른쪽에서 바라본 거예요. 그럼 얘가 이렇게 U자 형태로 생기려면 이 행에는 더 이상 블럭이 올라가면 안 되겠죠. 옆에서 봤을 때 지금 여기가 이 행인데 이 행에 해당하는 게 일 층이니까, 그죠? 아, 그러니까 일 행과 삼 행에 적절하게 블록을 일곱 개를 나눠 가져야 되는 거예요. 자, 그리고요, 블록을 최소 두 개씩은 가지고 있어야 되죠. 왜 그래요? 한 개만 주면 여기 삼 층이 안 만들어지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최소 두 개씩은 있어야 돼요. 자, 그러면 우리가 일곱 개를 우리가 나누는 방법이, 자, 다섯 개 더하기 두 개로 나눌 수도 있고요. 아니면 네 개 더하기 세 개 이렇게 나눌 수도 있죠. 물론 순서 바꾸는 것까지 고려하면 삼 더하기 사 또는 뭐 여기, 여기까지 바꾸면 이 더하기 오. 자, 이게 다 똑같은 거죠. 자, 여기다 삼 더하기 사라 적을게요. 뭐 이런 식으로 분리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. 아, 그러니까 첫 번째, 우리가 일 행과 삼 행에 나뉘는 블럭의 개수 가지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자, 일 행에 예를 들어서 다섯 개를 주고 삼 행에 두 개를 준다 생각해 봅시다. 자, 그럼 여기에다 다섯 개를 쌓아야 되는데, 자, 두 개, 두 개, 한 개를 쌓을 수밖에 없어요. 이렇게 삼 층으로 보이려면. 그럼 두 개, 두 개, 한 개니까 한 개 받으래 한 명만 선택하면 되잖아요. 일, 이, 삼 열 중에 하나를 선택하니까 삼 씨 일이 될 거고요. 자, 삼 행은요, 두 개를 주는데 삼 층처럼 보이려면 여기가 삼 열이죠. 오른쪽에 봤을 때. 그러면 두 개를 몰아줘야 돼요. 여기다 몰아주던가 여기다 몰아주던가. 그게 이 씨 원이 되겠죠. 그럼 얘는 여섯 가지가 나오네요. 자, 그 다음 두 번째. 그러면 일 행과 삼 행에 이번엔 반대로 일 행에 두 개를 주고 삼 행에 다섯 개를 줬다 생각해 볼게요. 자, 근데 삼 행에 다섯 개를 줘버리면요, 어, 최대한 공평하게 분배한다 해도 두 개, 세 개로 할 텐데, 그럼 세 개 있는 쪽은 사 층이 돼버리잖아요. 그러면 여기 삼 층이 되는 거예요. 모순이니까, 아, 요 경우는 우리가 생각하지 않아도 되겠네요. 맞습니까? 자, 그러면 이번에는 일 행에는 네 개 주고 삼 행에는 세 개를 주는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. 자, 그러면 일단 일 행에서 네 개를 줘야 되는데 삼 층으로 보이려면 여기 두 개, 두 개, 영 개를 줘도 되죠.
또는 두 개, 한 개, 한 개로 나눠도 되죠. 아, 그래서 여기 일 행부터 생각해보면요. 일 행은 두 개, 두 개, 영 개로 나눠도 되고 아니면 두 개, 한 개, 한 개로 나눠도 돼요. 자, 두 개, 두 개, 영 개로 나눠서 일, 이, 삼 열에 배치하는 경우는 영 개 바늘에 한 개 선택하는 거니까 세 가지가 될 거고요. 두 개, 한 개, 한 개도 마찬가지로 두 개 바늘에만 하나 선택한다 생각하면 얘도 세 가지예요. 그래서 일단은 여섯 가지죠. 그 여섯 가지의 경우에다가 자, 우리가 이제 뭐 생각해야 돼요? 여기 삼 행에다가도 세 개를 선택, 세 개를 줘야 돼요. 근데 삼 행은 두 개, 한 개 줘야 되잖아요. 그러면 두 개, 한 개거나 아니면 여기 두 개, 한 개거나 그래야 오른쪽에서 봤을 때 이렇게 삼 층으로 생기겠죠. 그러니까 여기서 여섯 가지, 일 행 채우는 방법이 여섯 가지, 그 각각의 경우에 대해서 삼 행을 채우는 방법이 두 가지니까 아, 여기서는 열두 가지가 나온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, 그러면 일 행과 삼 행에 이번에는 어떻게 줄까요? 반대로 세 개, 네 개를 분배하는 방법을 생각을 해보죠. 그죠? 자, 그러면 일 행에다가 지금 세 개를 줘야 되니까 두 개, 한 개, 영 개 이렇게 줘야겠죠. 맞죠? 자, 일 행에 두 개, 한 개, 영 개. 근데 얘는 두 개, 한 개, 영 개 서로 다른 세 개니까 삼 팩토리얼 가지만큼 생기겠죠. 여기 일 행을 채우는 방법이 삼 팩토리얼 가지고요. 그 다음에 삼 행 같은 경우는 이제 네 개인데 두 개, 두 개 줄 수밖에 없네요. 그건 무조건 한 가지 아니에요? 그죠? 그래서 얘는 육이 되겠네요. 자, 우리가 구하는 거 얘랑 그리고 얘랑 얘를 다 더해줘야겠죠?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최종적인 정답은 이십사가 돼서 오백구십육 번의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.